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Fold7 실버 쉐도우 256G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, 지금 바로 5% 할인 혜택으로 부담없이 경험하세요. 폴드7 자급제폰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Fold7 블루 쉐도우 512GB 자급제폰, 놀라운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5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폴더블의 혁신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Fold7 제트 블랙 512GB 자급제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, 놀라운 경험을 약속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Fold7 블루 쉐도우 256GB 자급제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폴드7을 5% 할인된 특별가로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혜택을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갤럭시 Z Fold7 제트 블랙 256GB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자급제 폰으로 더욱 자유롭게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놀라운